안녕하세요. 오늘은 루트코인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아, 예, 오늘 제가 루트 코인을 살까 고민 중이어서 여기 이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요.
저한테 물어보러 왔어요.
예, 그래서 지금 한참 프리세일 중이고 이제 좀 있으면 ICO 예정인데 이 코인을 사도 될까요?
진짜 광범위한 질문이에요. ICO 백서라도 한번 읽어보셨는지 궁금해요.
아, 뭐 잠깐 오는 길에 잠깐 읽어봤습니다. 뭐 원래 거의 안 읽고 사는 거 아닌가요?
음, 대부분이 안 읽고 사시죠. 그래서 제가 대신 읽어드렸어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다 아실 텐데 루트 프로젝트도 비영리 단체를 위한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을 했을 때 루트가 이제 토큰을 발행을 해서 그 10% 수수료를 받고, 그러니까 수수료 받는 거는 기존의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랑 똑같죠. 근데 이 중에 이제 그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그 프로젝트 참여자들이 그 노동자들이 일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펜션 펀드를 이제 제공한다는 거를 내세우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또 연금 펀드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그냥 단순히 임금의 50%를 토큰으로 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내가 노동자인데 나는 다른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으면 뭐 100원만큼 받는데 여기에 참여를 하면 100원 플러스 50을 100원은 뭐 당연히 그냥 fiat money로 받을 건데 50 같은 경우에는 루트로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조예요.
굉장히 많이 헷갈리는데 일단 비영리 단체를 위한 크라우드 펀딩인가요? 아니면 일반 기업도 참여할 수 있나요?
일단은 비영리 단체들을 위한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기부자들은 당연히 누구나 될 수 있죠. 뭐 일반 기업도 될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비영리 단체가 하는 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되면 비과세래요. 그래서 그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개인이든 기업이든 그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고 그 다음에 토큰의 가치가 이제 올라가면서 이 그 생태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같이 상승을 겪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 크라우드 펀딩의 경우 노동자가 이제 회사 소속이잖아요. 프로젝트 진행자 소속이죠.
맞아요.
근데 이제 이 루트 프로젝트의 경우 노동자는 어디서 오나요?
네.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비영리 단체 소속일 수도 있고 아니면 루트가 이제 좀 파트너십을 맺은 곳에 소속된 뭐 노동자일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루트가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비영리 단체들 혹은 뭐 개인적으로 그런 좋은 프로젝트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리소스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쉽게 프로젝트를 실행하게 해주자라는 게 이제 루트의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루트가 이제 본인들이 약간 파트너십을 맺은 단체들이 아마 있을 걸로 생각이 되는데 그런 단체에 소속된 그 노동자들의 리소스를 제공해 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루트를 사야 될 이유가 있나요?
음.
뭐 저는 비영리 단체에 그렇게 큰 관심은 없고 돈을 벌고 싶은데 루트를 사야 할까요?
네. 루트에서 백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 이 백서를 진짜 열심히 읽어봤어요. 그리고 저희가 영어를 그래도 막 아주 아주 못하진 않아요.
아, 좀 하세요?
아, 약간 좀 해요. 약간 좀 하는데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화면에 띄워드리는 이 부분, 그 더블 된다는 거, 이 부분도 사실 잘 모르겠고, 그래서
사실 저도 뭐 경제학을 전공했는데 학사 출신이어서 그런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논문을 그 FX 모델링 하는 논문을 쓰셨어요. 그래서 FX를 기본적으로 내가 수급 조절을 해서 조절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아, 박사님이시죠? 아, 예.
박사님, 예, 박사님. 그래서 우리 같은 그 미천한 학사들은 모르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왜 내가 그럼 돈을 벌고 싶은데 루트를 사야 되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여기서 이제 루트의 가치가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reserve로 상당 부분을 루트가 가지게 될 거예요.
Reserve가 뭐죠?
Reserve는 그냥 쌓아놓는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쌓아놓고 시장에 내놓지 않겠다. 팔지 않겠다는 거죠.
네네.
돈을 찍어냈는데 우리 집 금고에 그냥 놔두겠다.
음, 은행 유보금이네요.
그렇죠.
예, 예.
아, 어려운 말씀. 그래서 은행 유보금처럼 루트를 이제 가지고 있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공급량이 줄어들잖아요. 유통시장에서 이제 가질 수 있는. 근데 이런 프로젝트가 계속 활성화되게 되면은 노동자들한테 토큰을 계속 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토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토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려고 하면은 두 가지 방법으로 이제 토큰을 사야 되는데 상장된 시장에서 사거나 아니면은 그 루트가 가지고 있는 그 smart contract 기반의 그 토큰을 그 비유동적인 자산을 매입을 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수요가 발생을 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요가 발생을 하면 루트의 가치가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솔직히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네. <laughs> 수요라는 게 뭐 저도 이제 경제 학사지만 일단 뭐 쓸 데가 있어야 수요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네.
근데 루트를 갖고 있는다고 쓸 데가 뭐 어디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두 가지 정도인데 여기서 이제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있는 부분은 그거예요. 그 노동자들이 이제 펜션 펀드로 루트를 받았잖아요. 그 다음에 2년 있다가 lock-up이 풀려요.
네. 2에서 4년인 것 같아요.
아, 2에서 4년.
예.
2에서 4년 있다가 lock-up이 풀리는데 lock-up이 풀리게 되면 그 토큰으로 뭔가를 하고 싶겠죠. 노동자들이.
당연하죠. 예.
네. 근데 그걸로 이제 가장 처음으로 할 수 있는 게 이 프로젝트에 <laughs> 다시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 프로젝트에는 법정화폐로 참여하는 거 아닌가요?
토큰으로도 참여를 할 수가 있지 않을까. <laughs> 있나?
아, 예, 일단 열심히 안 읽으신 걸로.
아니, 참여를,
<laughs> 이거는 관계자가 나와서 답변을 해주길 바랍니다. 예.
아니, 그렇게 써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백서에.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네.
일단 그렇게 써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얘기를 해요. 기업들이, 이게 상당히 착한 루트가 진짜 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믿고 있더라고요. 기업들이 사회적으로 좋은 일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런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 참여를 하겠다. 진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엄청난 네트워크가 있어서 대기업들을 이제 다 끌어모은 건지 저도 모르겠지만 기업들을 이제 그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 참여를 시킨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비영리 단체 입장에서도 루트 프로젝트에 대한 수요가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기업들이 파트너십을 맺었기 때문에 그 비영리 단체가 기업이랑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루트를 통한다면.
그럼 그런 큰 기업들이 이제 자신들의 물품을 루트로 구매하게 할 수 있게끔 한다는 거죠?
그거는 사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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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적인 얘기죠. 그렇게 해서 생태계가 형성될 수도 있죠. 근데 그럴 가능성이 저는 조금 적어 보여요.
음, 음.
왜냐면 fiat money라는 거는 가치가 정해져 있고 루트는 당장 피앗 대비 가치가 얼마가 될지도 모르는데 기업들이 굳이 그거를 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욕을 먹을 필요가 있나 싶어요.
그거야 이제 뭐 모든 암호화폐의 근본적인 문제점이죠. 변동성이 심하다는 게 지금.
맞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변동성이 좀 줄어들고 하면은 기업들도 받아들일 수는 있겠죠. 그게 루트가 될진 잘 모르겠지만.
흥미롭네요. 그래서 제가 살려면 굉장히 장기적인 시야를 갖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JB 해야 되는 거네요. JB.
존버. JB 전략 아시죠? Globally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다 하고 있는 <laughs> 전략이에요. 저를 포함하여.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루트를 보고 투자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 돈이 남는다. 나는 근데 이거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기 죽어도 싫다. 이러면은 넣으시는 거 뭐 추천. 그리고 두 번째, 나는 프로젝트 initiator가 언젠가 되고 싶다. 혹은 뭐 노동자들, 그러니까 그런 비영리 단체 프로젝트에 좀 관심이 많이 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노동자들이 임금을 제대로 지불받지 못하는 이 현실에 좀 안타까움을 느낀다 하시면 여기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그런 좀 큰 그림을 믿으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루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제가 만약 프로젝트 initiator, 즉 비영리 재단이면 제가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해요. 루트 플랫폼을 통해서. 그러면 이제 일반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과 마찬가지로 10%를 수수료로 내야죠. 이 10%는 법정 화폐로 루트한테 지급이 되겠죠, 재단에.
네, 맞아요.
그러면 이 재단은 이거 받은 수수료를 통해서 루트를 매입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시장성 있는 루트를 이제 비시장성 있는 루트로 바꾼다는 거죠. 그래야 이제 가치가 올라가니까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받은 법정화폐로 노동자들한테 임금을 지급해야 하잖아요.
네.
이 임금을 지급할 때 50%를, 임금의 50%를 이제 pension fund라는 곳에 이제 납입해야 한다는 거죠.
루트로.
납입해야 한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루트로 납입을 해야 돼요.
루트로 납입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lock-up이 걸린다는 거죠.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슈가 하나 터졌다고 들었습니다. 센트라 대표가 구속당했다는데 또 여기 센트라랑 루트랑 협업 관계에 있다, 즉 파트너십 관계였다고 하는데요. 이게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백서는 안 읽었다고 하셨는데 오늘 되게 소식이 빠르시네요.
이슈에는 밝습니다.
<laughs> 좋은 자세고요. 센트라 대표가 이제 사기 혐의로 미국에서 체포가 됐어요. 그 혐의 내용이 뭐였냐면 작년에 그 수천 명의 투자자들로부터 3,200달러 이상 ICO에 성공을 했거든요.
많이 모았네요.
센트라가 굉장히 많이 모았죠.
저도 잠깐 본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유명했어요. 왜냐면 비자랑 마스터카드랑 이어가지고 미국 달러는 물론이고 이제 암호화폐 다 바꾸게 해주겠다라고 했었거든요.
예. 맞아요. 센트라 카드 같은 것도 본 것 같아요. 예, 예.
센트라 카드가 그거예요.
아, 예.
근데 이게 사실 다 뻥이었던 거죠. 그래서 비자랑 마스터카드랑 전혀 상관이 없고 파트너십 같은 것도 하나도 맺은 적이 없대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SEC에 등록된 ICO도 아니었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다 등록을 해서 허가를 받아야만, 그러니까 허가는 아니죠. 사실 승인을 받아야만 ICO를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기 혐의로 체포가 되었고 아마 곧 뭐 조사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필 공항에서 이제 도주하다가 잡혔다는데
그러니까 그 이제 출국하려고 하다가 출국 직전에 체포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영화 속의 한 장면 같네요.
그러니까
만약 튀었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튀었으면 뭐 어디 몰디브 가가지고 그 칵테일 좀 마시겠죠.
아, 이건 가슴 아픈 얘기네요. 투자자들한테는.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루트랑 센트라랑 파트너십일 뿐이지 동일한 주체도 아니고 동일한 재단도 아니기 때문에 영향이 제한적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말씀하신 게 맞아요. 영향이 제한적일 거고, 그리고 특히 이쪽에서는 ICO를 하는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어드바이저도 해주고 네트워크도 맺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뭐, 센트라의 그 사기 ICO를 루트가 알았을 가능성은 뭐, 아예 없진 않지만 적지 않았을까 싶어요. 알기가 어렵거든요.
알기 어렵다.
네.
그렇게 마음 놓고 사기치는데 알기 어려울 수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루트가 이거에 대해서 뭐, 본인들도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마스터랑 비자는 대체 왜 몰랐을까요? 이렇게 큰 사건을.
제 생각에 알았는데 그냥 신경을 안 쓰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내부자가 있거나.
내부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근데 되게 재밌는 음모론 제기하시네요.
그거는 모르는 얘기니까 뭐. <laughs>
그치. 세상에는 이유 있는, 없는 일이 없는 거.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그치.
아무튼 루트에 너무 부정적인 피해가 가지 않기를 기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